자, 883번. Answering this question in a new unexpected way is the essential creative act. 자, 여기는 ing로 바꿔줘야겠다. Ing로 바꾸면 요거는 이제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answer 이렇게 쓰면 명령문인데 명령문은 뒤에 다른 동사 없음. 근데 동사 있었어요? 동사가 있었으니까 내가 동명사 주어로 바꿨을 텐데 있었지. 여기 is 동사가 있죠. 자, 그래서 이 질문에 답변하는 것은 새롭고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이 질문에 답변하는 것이 is the essential creative act, 필수적인 창의적 기술. 이럴 때는 예술이라기보다는 기술입니다. It will improve your chance of succeeding next time. 그것이 너의 가능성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성공의 가능성. 다음번에. 여기서 it이 지칭하는 대상은 앞에 있는 내용, 즉 동명사 주어를 대신 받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보는 것이. 그 다음 여기 succeed. Succeed는 성공하다라고 해석될 때는 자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동 불가가 되겠죠? Succeed의 타동사는 뭐예요? Succeed의 타동사는 무엇을 계승하다. 아. 여기다 한번 쓸까? 그래, 복습 삼아서 쓰자. 무엇을 계승하다. 이거는 타동사예요.